오늘의 대결은 애니 원펀맨에 등장하는 괴인협회 소속의 괴인 지네 선배와 같은 애니에 등장하며 진화의 집에 소속된 괴인 아머드 고릴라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지네 선배는 괴인협회에 소속된 수십 미터의 크기를 자랑하는 괴인으로 제레벨은 G급에 해당되며 두껍고 단단한 외피를 가졌고 생각보다 매우 민첩하고 빠르며 진의 대행진 등의 기술로 금속 배트를 몰아세웠으며 가로우에게 당한 상태이긴 해도 금속 배트에게 유효타를 날리기도 하였습니다. 아머드 고릴라는 진화의 집의 전투형 사이보그이자 괴인으로 지네 선배와 마찬가지로 G급에 해당되며 호급 괴인 정도는 쉽게 제압해버리고 S급인 제노스와의 전투에서 어느 정도 경험을 벌이기도 하였으며 이름답게 방어력이 상당한 갑주를 입고 있으며 괴력도 가졌습니다. 괴인협회 소속의 괴인 지네 선배와 진화의 집 소속의 괴인 아머드 고릴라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